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일단 절단닭, 손질된 닭을 준비해 주시고요. 한 이십 분 정도 물에 불린 다음에 깨끗하게 한번 씻어줬어요. 이게 절단면이 기계로 자르다 보니까 뼈가루가 좀 묻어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물로 깨끗하게 한번 씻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물기를 빼주시고요. 비린 맛을 잡아줄 월계수잎 세 장, 잡내를 잡아줄 통후추. 물이 끓으면 달걀 씻어놓은 닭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정종이나 소주 조금 부어주시고요. 감자는 같이 넣고 끓여줘야 감자, 집에 당근 있으시면 당근 넣으셔도 됩니다. 넣고 한 이십 분 정도 푹 삶아 주시면 됩니다. 중간중간에 거품은 좀 걷어내 주시고요. 이 감자가 절반 정도 익을 정도만 삶아 주시면 됩니다. 설탕, 또 단맛이 좀 배기도 하고 고기도 빨리 삶아지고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 주니까 설탕, 꿀 뭐 이런 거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따로 고기를 건져내고 찬물로 씻으시면 안 됩니다. 찬물로 씻으면은 고기가 질겨져요. 이대로 놔두시면 됩니다. 식용유를 둘러주세요. 고춧가루 세 스푼, 대파랑 고추, 고추기름하고 파기름을 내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숟가락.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렇게 매콤한 향이 올라오면 간장 살짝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더. 그리고 여기에 삶아놓은 닭고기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. 고추장 한 스푼, 아까 삶았던 육수 살짝만 넣어주고요.
양파 썰어 놓은 거, 물엿 또는 올리고당. 물엿이나 올리고당을 넣게 되면은 광택이 나거든요. 요리가 반짝반짝하고 아름답게 변하니까 조금 추가를 해 주셔야 돼요. 볶아주시고, 여기서 고기가 좀 덜 익었다, 아까 삶았는데 고기가 좀 덜 익었다 싶으면 아까 끓여놓은 육수 좀 부어주시고 뚜껑 덮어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는 안에서 또 삶아지기 때문에 어, 덜 삶아졌다 싶으면 이렇게 뚜껑을 덮어주시면 돼요. 소금 살짝만, 간을 좀 보시면서 소금을 살짝만 쳐주세요. 자, 중간중간에 간을 보시고 짜다 싶으면 설탕하고 물, 싱겁다 싶으면 소금이나 간장 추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많이 졸아들었을 때 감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익었는지 보시려면 이렇게 다리살을 이렇게 찔러 봤을 때 자연스럽게 풀어지면은 익은 거예요. 감자는 그냥 양념만 묻혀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자, 보시면 음, 닭볶음탕 완성했고요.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그 닭 한 마리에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구매하셔서 이 인 기준, 어, 식사 대용이나 아니면 술안주로 정말 괜찮겠죠. 어, 설탕이나 꿀, 물엿 등을 넣으면 당류에 의해서 연육작용을, 연육작용을 일으켜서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게, 어, 삶아지고요. 자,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짭조름하고 달콤하면서도 부드럽습니다. 양념이 잘 스며들어 있기 때문에 국물이 있는 닭볶음탕보다 양념을, 양념을 좀 더 강하게 느낄 수 있다. 그리고 감자도 포슬포슬하게 잘 삶아져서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디오가 날아갔어요. 그래서 후녹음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 닭볶음탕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오이, 양파, 새송이, 깻잎 장아찌가 완성되었습니다.